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 쥐띠의 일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어, 과욕만 부리지 않으신다면 하시는 일 등에서 무난히 되어는 가겠습니다. 본인의 재능을 살릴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시게 되면 인정도 받게 되며 자신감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운 일이나 무언가 시도하시는 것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이달에는 호우는 들어오겠으나 길게 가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도 순조롭게 되어가나 구설 등이 따르게 되니 언행에는 꼭 주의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크게 일을 벌리시게 되면 이후에 후회하시거나 힘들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짧은 생각으로 일을 벌리시게 되면 이득은 점점 사라지게 되고 몸이 지쳐가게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현재 하시고 계신 일 등에서 적극적으로 도전해 나가시게 되면 어, 더 좋겠습니다. 의욕을 억제하시고 경솔하지 않아야 하며 경거망동하지 않는다면 대체로 순조롭게 모든 일 등이 잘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팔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많은 노력을 하시면 조금씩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일의 진행 또는 창업 등은 손해만 보게 되니 이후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무난히 되어는 가시겠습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이나 취업 준비 등에서도 노력이 많이 필요는 하겠습니다. 대인관계 등에서는 사람들의 유혹에 휘말리기보다는 본인 소신껏 일을 해 나가시길 바라며 동거래나 또는 동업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등에서는 큰 이득은 없겠습니다. 대인관계 등에서 좋지 않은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겠으며 손해를 보는 일 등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본인 뜻대로 잘 되어가지 않아 답답할 수가 있는데 더 노력해 나가시길 바라며 이직보다는 현재 자리를 잘 지켜나가시는 것이 이후에 후회가 없겠습니다.
애정면에서는 연인이신 분들 무난히 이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돌발적인 일 등에서 항상 주의가 많이 필요하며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하시는 일 등에서 재물이 쌓이게 되며 걱정이 없는 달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하시는 일마다 길한 운으로 큰 성과를 얻게 되는 좋은 달을 보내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재물운이 어, 보통 정도 되겠으며 하시는 일 등에서도 신중히 고민하며 일을 진행하신다면 기회는 오게 됩니다. 그러나 무작정 새로운 일을 진행하시거나 창업 등을 행하시게 되면 이후에 후회할 수가 있으니 이런 일은 접어두시고 하시는 현재 일에서 노력해 나가시면 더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는 크게는 아니나 무난히 되어가겠습니다. 늘 모든 일 등에서 서두르지 마시고 꼼꼼히 따져보시며 일을 해 나가시게 되면 힘든 일 등도 잘 처리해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나 또는 자격증 취득에도 노력으로 소식은 들어옵니다. 부동산 등의 투자는 좋은 시기가 아니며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본인 생각보다 이득이 작으니 만족스럽지는 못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업무적으로 어려움이 없이 잘 되어가겠습니다. 어, 그러나 이직보다는 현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대인관계 등에서는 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게 되며 하시는 일 등에서 어, 귀인의 도움으로 무난히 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구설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언행에는 꼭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어, 부부이신 분들을 또는 연인이신 분들은 좋은 한 달을 보내시게 되겠으며 싱글이신 분들은 이성 친구가 연인으로 발전해 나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돌발적인 사고나 어, 질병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꾸준히 어, 건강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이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주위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면서 시기나 질투 또한 오게 될 수가 있으니 언행 꼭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이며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신중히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그동안 고민했던 일 등도 서서히 해결되어 가며 좋은 기회도 얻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순조롭게 되어 가겠습니다. 그러나 확장이나 돈을 투자하여 변화를 주시는 것은 이후에 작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나 또는 자격증 취득에도 본인의 노력으로 좋은 결과는 나오게 됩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노력한 만큼 그 보답을 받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크게 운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나 본인의 일에서 그 노력을 평가받는 시기로 항상 근면성실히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평탄한 날이 되겠으며 직장에서도 방해가 되는 요소가 없이 본인 능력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등에서는 큰 이득은 아니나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작은 이득은 들어오겠습니다. 어, 그리고 부동산 투자 등도 신중히 하시면 무난히 되어가겠으나 너무 큰 투자 등은 어, 위험하겠습니다. 이달에는 대인관계 또한 원만하겠으며 사람들과의 사소한 약속 등도 함부로 하지 않는다면 인기도 많겠고 도움도 받게 되겠습니다. 또한 생각지 못한 행운도 들어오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기쁨이 넘치는 달이 되겠으며 건강운 또한 무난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사 세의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은 노력을 하시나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 큰 이득은 없이 현상 유지 정도로 되어가겠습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하시게 되면 처음은 괜찮겠으나 시간이 갈수록 손해가 커지게 되며 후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직장에서도 승진의 기회는 멀어져만 가고 힘드실 수가 있겠고 본인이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가게 되니 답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본인 노력으로 조금씩은 회복되어 가며 어, 업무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또한 직장의 동료들과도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시게 된다면 작은 기쁨은 들어오겠습니다. 이달에는 사람들의 일에 나서지도 마시고 언행 또한 주의가 많이 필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약간의 재물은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투자운은 없으니 하시지 않는 게 좋겠으며 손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재물에 욕심을 너무 부리는 거 좋지가 않겠으며 그 욕심으로 하시는 일 등이 아무 소득 없이 허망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힘든 일 등이 생기더라도 남에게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남에게 도움을 청하여 이득이 없다면 스스로 해결해 나가시도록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목표를 위해 최대한 어, 스스로의 감정을 절제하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신중하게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출이 커지지 않도록 금전관리에도 신경 많이 쓰시길 바라며 어, 사람들과 돈거래는 좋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동업도 물론 좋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는 불화가 살짝 있을 수가 있으니 항상 어, 서로 배려하는 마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돌발적인 사고나 질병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늘 건강관리 꾸준히 해 나가시길 바라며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병원 가실 일이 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거래처도 늘어나게 되며 장사하시는 분들은 번창해 나가시게 됩니다. 가족이나 또는 주위 사람들이 귀인의 역할을 하며 본인을 도와주니 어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달에는 가족이나 대인관계에 소원해지지 않도록 더 세심하게 어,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 등에서는 서두르기보다 신중히 해 나가시면 어, 순조롭게 모든 일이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본인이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면 금전적으로나 어, 하시는 일 등에서 상승의 기운으로 가게 되십니다. 또한 사람들이 본인을 따르게 되며 행운도 들어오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면서 본인의 평판이 좋아지게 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재물적으로도 걱정이 없겠으며 길한 운으로 행복이 가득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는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건강이 어, 좋지 않으셨던 분들 회복되어 가겠으며 대체로 건강운은 무난하겠으나 작은 질병 등이 올 수도 있으니 항상 꾸준한 건강관리는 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